트럼프 손등 멍 월터 리드 소문 진실은? 안녕하세요. 코아이입니다. 뉴스 플래시. 지난 3일간 트럼프 대통령 건강설이 온라인을 달궜죠. 손등멍, 월터 리드 병원 소문, 사망설까지. 결론부터 말하면 확인된 중증 이상 징후는 현재까지 없음입니다. 먼저 팩트부터. 최근 손등 멍 사진이 돌면서 건강 이슈가 재점화. 의료 매체에선 만성 정맥 부전 CVI 같은 순환계 이슈 가능성을 언급했지만 멍 자체로 중증을 단정하긴 어렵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이제 루머 구간, 월터 리드 병원 관련 게시물, 멜라니아가 월터 리드에서 목격됐다는 SNS발 주장이 바이럴됐지만 검증된 증거 없음이 보도됐습니다. 주말 오늘 미국 현지 실종 사망 루머 급부상, 본인 노출, 노동절 연휴 기간 온라인에서 GHR Trump is dead 등 해시태그가 돌았지만 9일 현지 트럼프가 버지니아 골프장에서 포착되며 루머를 반박하는 모양새. 그럼 시나리오별 시장 영향 짚고 갈게요. 경미 관리 가능, 보수 방어적 성향 강화로 단기 변동성 후 안정, 큰 방향성 변곡은 제한적. 중대 건강 악화 직무 불능, risk-off 전개 가능, S&P 선물 하락, VIX 급등, 금미국채 달러로 피난이 전형적 패턴, 과거 JFK 피살 당시 S&P 다우 단기 급락, 닉슨 사임 국면에도 변동성 확대가 관측됐죠. 케이스는 다르지만 정치 충격 단기, 변동은 반복. 만약 최악 서거 시나리오, 승계 정책 공백 우려로 단기 충격이 클 수 있음. 다만 역사적으로 레이건 피격 후 반등처럼 제도적 승계 정책 연속성 신호가 빠르게 나오면 회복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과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음. 섹터 힌트. 정치 불확실성이 커질 땐 방어주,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대형 헬스케어, 상대적 선호가 나타나곤 합니다. 다만 정책 민감주, 바이오 규제 무역관세 노출주 등은 변동성 확대에 유의. 포인트는 정책 연속성 신호와 승계 프로세스 체크.